집합 사용에 대한 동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제 통합 문서를 다운로드하여 설치된 타블로에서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이 콘텐츠는 집합 만들기 동영상의 내용을 기반으로 작성되었으며 동일한 통합 문서를 사용합니다. 집합은 편집할 수 있지만 편집 가능 정도는 만든 방법에 따라 다릅니다. European Home Office처럼 마크에서 집합을 만든 경우 집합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집합 편집을 선택하면 해당 집합의 멤버 목록이 표시되며 개별 멤버를 삭제할 수 있는 옵션만 제공됩니다. 기존 집합에 멤버를 추가할 수는 없지만 원하는 새 멤버로 두 번째 집합을 만든 후 새 집합과 기존 집합을 결합할 수 있습니다. Customers with A names처럼 계산으로 집합을 만들 경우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집합 편집을 선택하면 초기에 집합을 만들 때 사용했던 것과 동일한 대화 상자가 표시됩니다. 이를 수정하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 다른 집합과 결합하여 집합을 만든 경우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집합 편집을 선택하면 결합창이 표시됩니다. 이를 수정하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 집합은 필드처럼 사용할 수 있지만 in, out 및 멤버 모드 추가 기능도 지원합니다. 기본적으로 집합을 색상과 같은 view에 가져오면 집합에 포함된 마크와 포함되지 않은 마크의 색상이 표시됩니다. 반대로 색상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 세부 정보로 변경하여 집합을 세부 정보로 변경하는 경우 알약 모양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모드를 멤버 표시로 변경하면 집합의 멤버만 표시됩니다. 또한 필터 선반을 보면 해당 집합만 필터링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집합은 필터 결과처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유용한 집합으로 간주될 수 있는 데이터의 하위 집합이 있거나 자주 사용하는 필터 조합이 있는 경우 해당 필터 결과를 형식적인 집합으로 만든 다음 해당 집합의 멤버를 사용하는 것이 필터를 지속적으로 평가하는 것보다 유용할 수 있습니다. 집합을 처음 만들 때 해당 집합의 멤버만 즉시 사용하도록 하는 필터 선반의 추가 옵션이 제공됩니다. 이 행동은 멤버 표시를 사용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또한 필터 동작에서 생성된 집합의 행동과도 같습니다. 또는 단일 필터에서 집합을 만들려면 필터 선반의 알약 모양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집합 만들기를 선택합니다. 집합은 그룹처럼 계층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European Home Office를 제품 계층으로 드래그해 보겠습니다. 이제 막대 차트에서 세분화하면 유럽의 위치 막대가 있는 장소만 표시되며 작은 막대는 홈 오피스 매출을 나타냅니다. 계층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 섹션의 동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집합은 그룹과 달리 계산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 이름이 A로 시작하는 집합이 있습니다. 이 고객들로부터만 발생하는 수익을 확인하려는 경우 간단한 계산을 활용하면 됩니다. 집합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계산된 필드 만들기를 선택합니다. 이름을 A name profit으로 지정하고 간단한 if문으로 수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If customers with A names then profit and. 이렇게 하면 고객이 집합 내에 있는지 확인한 후 있는 경우 이들의 주문에 대한 수익을 반환하게 됩니다. 이 예제는 매우 간단하지만 집합을 필드처럼 계산해 사용함으로써 분석 기능이 매우 강력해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집합 사용에 대한 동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on-demand 교육 동영상을 통해 태블로 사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